자, <clears throat> 십팔 번 몇 개 남았다. 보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일 때의 값을 구하는 과정과 답을 서술하시오. 음, 값을. 자, 두 근이 그러면 그러면 얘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생각을 하면 알파 베타가, 그지, 요 두 근이잖아. 그러면 알파 음, 베타를 더하면 뭐지? 예, 오다 오. 그 다음 알파 베타를 곱하면 뭐지? 마이너스 구다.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하면 오, 알파 베타를 곱하면 마이너스 구야. 아, 얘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보면 그 다음 요 값을 이제 구하라, 구해야 되는데 밑을 보니까 에이비야. 에이비. 그러면 저기 밑을 바꾸자, 변형하자. 뭘로? 밑을 이로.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로그 이의 A, 얘는 로그 이의 B가 되고 얘는 로그 이로 밑을 바꾸는 거야. 로그 이의 B, 로그 이의 A가 되겠지. 음, 요걸 이제 변형을 하면 밑을, 그러면 잘 보면 요걸 알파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요걸 베타. 그럼 뭐가 되는 거냐 얘가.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알파, 얘가 알파, 얘가 베타, 얘가 베타. 그지? 요거 통째로 알파, 통째로. 요거 통째로 베타, 통째로 베타. 그지? 그러면 뭐냐 이게 알파분의 베타, 베타분의 알파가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그러면 알파 베타 요거 두, 저기 둘이 통분한 거야. 통분. 통분. 그러면 음, 알파 베타 통분해 주면 알파 알파니까 알파 제곱, 베타 베타니까 베타 제곱, 이렇게 바뀌겠군. 음. 알아듣나? 자, 그러면 요 분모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구니까 됐고 요것만 바꿔주면 되겠네. 어떻게 바뀌냐? 얘는 어, 곱셈 공식 변형하면 되잖아. 알파 베타를 제곱한 다음에 이 알파 베타를 빼는 걸로. 그리고 알파 베타. 그지? 음. 자, 그러면 알파 베타 둘이 더한 게 오야. 그러면 그러면 뭐냐? 이십오가 되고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는 뭐지? 그렇지. 플러스 십팔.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구니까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구.
가 되겠군. 그러면 뭐냐 이게 구분의 마이너스 구분의 삼십, 사십삼이 되는 거군. 사십삼. 이렇게 구분의 마이너스 구분의 사십삼. 음. 뭐, 이 문제를 풀려면 이 차 방정식 두 근을 알 때 두 근, 그러면 근과 계수 관계를 알아야 되고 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어, 밑을 이로 밑변환을 한 거야. 그래, 그래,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음, 요 뒤에 부분은 이제 변형하는 에, 과정. 그래서 식의 값을 구했다. 음. 뭐 어땠냐? 어려웠냐? 아니면 할만했냐? 할만해야 되는데. 자, 그래. 어, 십팔 번 뒤에 십구, 이십 두 개 더 남았거든. 그래, 또 십구 번에서 보자.